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다고 엄청 기다렸습니다. 자, 오늘 사랑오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 와우. 한번 오늘 어머머 스냅이 등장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녹화한다고 엄청 힘들게 했습니다. 자, 그래갖고 실리로 한번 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나중, 나중 시간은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겠죠? 저랑 함께 있는 시간 첫 번째거든요. 그래서 이런 에피몽 따위가 지금 나한테 덤비면 안 되는데 내가 덤비면 안 되겠다. 짜증 부려버리기. 왜 이렇게 지는 것이? 짜증 부려 주고 뭘? 오랜만에 친구 초대인데 달토끼님이거든요. 그런데 거절을 하네요. 저 형이거든요. 저 형. 그래갖고 받을지는 몰라도 일단 X 하겠습니다. 자. 음, 어몽스냅에서 어떤 애가 가장 제가 녹화하면서 재밌어 보였냐면, 네, 프리모를 했는데 계속 죽더라고요. 불로 했는데도 죽었고. 해, 그래서 한번 잠깐만, 쟁그랩으로 바꿨잖아. 아이. 아, 그래도 뭐 일단 쟁그랩 먼저 해보자. 어. 제가 쟁그랩은 자신 없거든요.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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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킨한테. 뭐야, 치킨한테 안 죽었어? 뽀바바. 뿡뿡뿡뿡뿡뿡. 따사이, 따사이. 오, 잡았지. 와, 진짜, 진짜 이상하게도 세군요, 불. 와! 독 데미지 저걸로 줬다고? 하지만 내가 살아나면 치킨이고 뭐고 다 죽여버려. 치킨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뭐야. 밑에 가서 굳이 나한테 안 뚝배기. 뿡뿡. 뿡. 뿡. 뭐야. 이 녀석 진짜.
뿡뿡. 도망! 오케이. 도망쳤는데 요게 뭐야? 아직도 얘네들이 있잖아. 어, 치킨 눌렀어. 어! 진짜 목소리가 아까 어 귀신 같은 목소리가 보보보 아이스보 뭐야 아이스보? 아이스보는 뭐지? 오케이, 한 개 먹어주면서 도망게임. 오면 다 죽는 거지. 이쪽에 오면 다 죽는 거지 이제. 독데미지를 해봤지만 여기까지 안 왔다는 거. 오는 순간 다 죽는 거는 무슨? 너네들이 죽는 거야, 알겠어? 십 초 뒤면 너네들 뚝배기 당해. 부부부 붕붕 붕붕붕 부부부. 오케이. 다들 도망쳐! 다들 도망쳐! 그냥 다 죽여버려. 와, 진짜 요건 진짜 아까 보보보. 잠깐만. 요거 뭐지? 퀘스트가 왜 이렇게나 되지? 아무튼 퀘스트로 몇 개 깨줬고요. 퀘스트는 제일 많이 맞었는데 피피 누구한테 줄까? 음, 몇 개지? 이거는 퀘스트한테 줄. <gasps> 저도 이제 콜트. 또 뭐야? 보석은 뭐 하면서 모으면 되고요. 자, 제가 왜 어머머스에서 불을 하고 싶었는지 한번 음, 제가 아까 했었거든요. 그런데 녹화가 하필이면 안 돼갖고 그래갖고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그러면 또 내가 좋지. 그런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거. 아따가 아따가 발리 발리 발리한테 죽으면 속상하거든요. 이렇게요. 불이 버버버. 오, 저불 대단한데? 어, 아네스도. 어, 맞다. 보. 보 재밌습니다. 보 엄청나게 재밌습니다. 왜? 바로 보시죠. 알까? 여기서 방어부 풀리면 그냥 리코 뚝배기. 너네들 억울이 작전? 둘 다 죽여버리기. 콜트 그냥 죽여버리기. 너 죽여버리기. <laughs> 뭐야? 오케이.
저쪽 그냥 숨어 있으면 되겠는데? 아, 맞다. 여기. 여기 중에 바로 여기 있을 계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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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걸 죽었다고? 그래도 이 등이라도 했으니까 하하하 하하하. 어머머, 너무 재밌는 거 아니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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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또 목소리. <laughs> 보니까 제가 재밌어 보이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비비 한번 해볼까요? 달토끼님도 있는데 달토끼님 잘합니다. 저보다 캐릭터가 많아요. 전 캐릭터 적습니다. 자, 그만 얘기하고 바로 가버리기. 써인. 방해 안 되게. 와, 밀치긴 했는데 죽었다는 거. 아. 얘기 안 하고 이제 하겠습니다.
Wow, hardcore. Back on the grind.
전 요거 유튜브 하는 거 처음입니다. 만약에 못해도 이해는 해주세요. 처음이에요.
On the grind.
분명 켈리도 올 거야. 그런데 켈리가 와야지. 다시 누르겠습니다. 다시 하기 누르겠습니다. 에드거는 원래 어머머 세요. 에드거는 원래 초파리가 아니라 너무 좋은 건데 다들 여기 와, 샬리야! 이렇게 붙는다고? 아, 이런! 아니, 아, 이런이 아니라 아푸라, 아푸라, 아푸라입니다. 또 캐스트가 있네. 음, 맞다. 로하 재밌습니다. 로하가 얼마나 재밌는지 보세요. 로하가 재밌긴 하거든요. 진짜 이번엔 말 안 하고 가겠습니다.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피자 경기 클로드. 와, 와!
Rosa is my name, botany is my game.
이제부턴 제가 만든 앱 갈까요? 제가 아주 재밌는 앱들 뭐야, 버그입니까? 아, 맞다, 요거 요거 하고 어머마 어머마 그러니까 어머마 라고 적혀져 있는데 제가 못해도 이해좀 해주시라고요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제가 없는 동안 많은 앱들을 제가 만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유튜버의 마음이 없어갖고 못했습니다. 자, 여기 있죠. 여기 강, 강 있죠, 강. 강에 시냇물 있나 묻었네. 강에 시냇물이 너무 좋네. 강이 시냇 너무 좋네. 그래서 강이 불편하지 않네. 강이, 강이 너무 좋다. 시간이 안 돼도 너무 좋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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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육지를 나왔다 나왔다. 엉금엉금 나와볼까요? 육지 나오면 여길 건너지 않으면 않으면 아 아닌 거. 그래서 여기 해골을 만들어줄까요? 여기에 해골을 만들어서 해골을 해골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골 해골 이렇게 끝이 나는 게 아니라 한번 얘네들 저희 공구를 막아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네요. 그런데 이걸 다 해도 요 빨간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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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또 만들면 되지. 이번엔 숑 하고 여기 근데 숑 아니 슉 슉 슉 여기 숑. 바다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이 가운데 무조건 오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 다구리를 맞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다구리를 맞으려면, 아, 맞다. 요걸 이렇게 하면 좋지. 왜냐면요, 강은 뚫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요걸로 막고 저희 편도 이렇게 막아줘야겠죠. 왜냐, 다구리를 맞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안타까운 점, 여기 다 같이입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금고 하나는 어떻게 하냐, 바로 금고 딱 하나 이렇게 이렇게 치울 겁니다. 어, 요건 할 때 이렇게 한 개짜리로 만들고, 요거 하나, 아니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리고 여기가 이제 경계선인 거죠. 보여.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요거 법입니까? 그럼 이쪽에 이제 아니 이렇게 할 거면 더 요거 하는 게 조, 오히려 좋을 수가 있습니다. 뭐예요? 경계선이에요. 꼭 여기 아니면 여기를 해야 되는데 전 선택을 반대로 이렇게. 요것도 재밌죠. 요는 나중에 만들어 어, 나중에 얼음 되면 한번 이런 대화도 진짜 요거 짜증납니다. 만드는 게 진짜로 짜증납니다. 하이스트 딱 뭐야?
무슨 아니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야 너무 아니 실수로 눌렀는데 한꺼번에 그게 다 지워지나 하필이면. 그럼 어떻게 하냐? 바로 둘 다 이 보험 재밌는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거 어렵습니다. 삭제로 하겠습니다. 그냥 삭제로 안되면 삭제했습니다. 안되면 그냥 삭제할 겁니다. 이제부터 저건 나중에 하고 여기에서 상대편 있잖아요. 요걸 하나 바다로 꼼꼼하게 다 설치할 겁니다. 아니요, 중요한 게 있거든요. 다 요거 지금 빨간색입니다. 잠깐만요. 자, 잠깐만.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똑같이 이렇게. 안 돼. 뭐야, 뭐야. 버그입니까? 똑같은 자리에 놨는데 안 돼요. 그럼 아예 기역자로 이 바다에 슉 벽돌로 일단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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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됐습니다. 드디어 거의 다 다 돼가거든요.
뭐죠? 하나는 여기 있고. 음, 얘들. 이해됐습니다. 공간이 없네. 이제 해보니까 공간이 진짜 좁, 좁네요. 그래서 한번 공간 이슈 한번 하겠습니다. 이쪽도 공간이 안 넓다고? 음, 말이 안 되네요. 여긴 아니지 뭐. 제가 혹이 답답합니다, 지금. 그럼 어딘가라도 해줘야지. 그러니까 안 해주겠지. 어딘가라고는 그래도 이렇게 해주겠지. 다 깨고 그냥 하고 그냥 핵들 지워버리자. 그냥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끝.